아까 너무 초췌하게 온 것 같아서 가기 전에 <laughs> 잠깐 왔어요. <laughs> 아까 너무 민들레 홀씨로 왔다 간 것 같아서 오늘의 기억을 민들레 홀씨로 남겨주고 싶지 않아서 헤매한 김에 잠깐 <laughs> 들렸습니다. 라이브 중. 라이브 중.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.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. <laughs> 저도 오늘 하루를 잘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잠깐 온 거라서 가야 돼가지고 금방. 오늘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하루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스펙타클 좋은데 여러분도 스펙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좋은 일들로 가득한 <laughs> 스펙타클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. 구호하고 가시죠. 오늘도 힘을 내자는 의미에서. 자, I'm back. Are you ready to shout slogan? Okay, let's go. 오늘 내가 먼저 홍홍홍 할 거니까 잠깐 기다려줄래? 자, 간다. 홍홍홍 홍홍33 파이팅! 아유, 잘하네. 아유, 잘하네. 아유, 잘한다.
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, 여러분. 사랑합니다. Love you. 빠빠빠빠빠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